우리 시의 아동돌봄센터를 새로 설치하려면 동별 돌봄이 필요한 아동 수를 알아야 하는데.
우리 군의 다자녀 가구를 정확히 파악해야 차량 렌탈 지원사업 예산을 요청하는데.
우리 구의 청년 창업 지원 대상을 선정하려면 업종별 청년 창업 현황이 필요한데.
여기에 딱 맞는 통계 자료가 없을까?
그 고민 저희가 해결해드려요. 동북지방통계청에서 맞춤형 통계 분석을 제공해드립니다. 지역정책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는 지자체 사업부서에 직접 찾아가 정책 수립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통계 자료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먼저 사전 설명회를 통해 서비스에 대해 소개하고 대구 경북 모든 지자체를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하는데요. 수요조사를 통해 인구, 아동, 여성복지, 청년, 기업, 소상공인, 일자리, 지역상권 등 맞춤형 분석이 필요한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 과제별로 담당자가 배정됩니다. 담당자는 제출하신 수요조사표를 기반으로 각 과제에 대한 분석 방법을 미리 검토하고요. 그 자료를 바탕으로 부서별 인터뷰가 진행됩니다.
요청하신 내용은 기업통계등록부로 분석할 예정입니다. 원하는 자료의 시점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최근 삼 개년 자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기존 요청사항의 분석 항목을 추가해도 될까요?
인터뷰를 통해 분석을 위한 세부 사항을 조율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주로 통계등록부와 엠디 자료를 활용하며 이 자료들을 통해 기존에 공표되지 않은 시군구, 읍면동 단위의 분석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분석 사례를 살펴볼까요? 대구 북구에 있는 안경산업특구는 우리나라 안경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만드는 국내 최대 안경 생산지입니다. 기존에는 특구의 성과 보고서 작성을 위해 업체에 일일이 연락해야 했는데요. 답변을 잘 해주지 않아 자료를 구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업통계등록부와 북구에서 제공한 자료를 연계하여 특구의 사업체 수, 종사자 수, 매출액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다함께 돌봄센터는 양육부담 완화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함께하는 돌봄 서비스인데요. 어디에 세워야 할지 결정하기 위한 통계 자료를 요청하셔서 인구통계등록부, 취업활동통계등록부, 아동가구 통계등록부를 연계하여 동별 주간 돌봄이 필요한 아동수를 제공했습니다. 이렇게 분석 자료 제공해서 끝나냐? 아니죠. 통계 교육도 해드립니다. 앞으로 지자체에서 직접 분석할 수 있도록 통계 데이터 센터를 통해 분석 코드를 제공하여 교육을 진행하고 코시스, 엠디아이에스, 에스지아이에스 활용, 보고서 작성 등 데이터 literacy 교육도 제공합니다.
와우!
지역정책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는 이천이십삼 년 대구 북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엔 일곱 개 지자체를 지원하며 점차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대구 수성구, 포항시 등의 다양한 분야의 분석 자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초지자체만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건가?
No!
대구광역시의 청년세대 결혼출산 분석, 경상북도의 저출생전쟁 필승 전략 지원 등 광역지자체에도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산이요? 필요 없습니다. 명확한 요청사항과 뚜렷한 활용 계획만 있으면 됩니다. 효과적인 데이터 기반 정책을 수립하려면 지역정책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로 지역 현안을 명쾌하게 해결하세요.